안녕하십니까. 연세대학교 보건대학원 융합보건의료대학원의 권준욱입니다. 오늘은 네이처지에 실린 논문 중에서 코로나19 백신을 맞으면 그것 자체가 암 발생을 억제한다 라는 그런 내용이 실렸습니다. 뉴스를 통해서 실렸고 또 원문의 저널을 보시게 되면 10월 22일자로 발간된 제목이 SARS coronavirus 2 mRNA vaccines sensitize tumors to immune checkpoint blockade. 이 의미가 뭐냐면 우리 몸에 T세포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병원체나 암세포 등을 파괴하기 위해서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만약에 면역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날 경우 정상적인 우리 몸도 손상을 스스로 자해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를 억제하기 위해서 소위 immune checkpoint라는 조절 장치가 있습니다. 면역 관문이라고 번역을 합니다만 면역 억제 신호 조절 장치라고 볼 수 있겠죠. 근데 이 면역 관문을 이용해서 암세포는 T세포가 활성화 안 되도록 하는 그런 그 T세포의 공격을 교묘하게 피해버립니다. 사실은 암세포가 등장하면 우리 몸의 T세포가 이거를 인지하여 그걸 공격해서 암세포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정상세포인 것처럼 면역 관문으로 위장한다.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immune checkpoint inhibitor, 말이 좀 어렵습니다만 면역 관문 억제제를 쓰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면역을 좀 조절하는 장치 자체를 억제하면 그 조절이 없어지니까 T세포가 매우 매우 활성화되겠죠. 따라서 암세포를 이제 공격할 수 있게 됩니다. 근데 이런 일이 동물 실험도 그렇지만 사람에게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, 즉 코로나 백신을 놓았더니 T세포가 활성화된다. 또 면역 관문 억제 효과가 나타났다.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이거는 코로나19 백신을 맞은 지 약 100일 이내에 동물 실험과 유사하게 사람에서도 면역 관문 억제제가 활성화되고 또 크게 증가하게 되고 또 그것이 거의 평균적으로 한 암의 경우 3년 정도 생존을 길게 만들더라 하는 게 오늘 나온 논문. 제목이 SARS coronavirus 2 mRNA vaccines sensitize tumors to immune checkpoint blockade라는 내용입니다. 이 이제 기전을 그림으로 간단히 설명한 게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, 왼쪽에 T cell이 cannot see immunologically cold tumor, 면역 관문 checkpoint 기능 때문에 cold tumor, 뭐 매우 작고 거의 그냥 이제 막 갓 자라난 tumor는 보지를 못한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treat with mRNA 백신, mRNA 백신이 투약이 되면 그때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는 여러 사이토카인들이 분비가 되고, 그건 인터루킨 6나 인터페론 알파, 뭐 오메가 등. 그렇게 되면 이게 우리 몸의 myeloid cell을 활성화시키고 결국은 T cell response를 활성화시키는, 그렇게 됨으로써 결국 그 면역 관문의 억제된 기능 자체를 뛰어넘어서 T세포가 activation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T cells kill tumor cells, patients survive. 결국 면역 관문 억제제의 활성화로 그 기능이 유지가 된다는 거죠. 이것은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대로 COVID 백신 자체의 어떤 가능성에 대해서 면역 억제를 풀어주는 기능 때문에 암 세포를 잘 찾아서 제거하는 기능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만, 하여튼 오늘의 논문은 여러 가지를 좀 상기시켜 줍니다. 우리나라의 최근에 암 사망률이 매우 올라간 것이 만약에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은 매우 매우 높거든요. 물론 이제 의전 갈등이라는 confounding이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, 저도 지금 이제 그거를 연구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만, 어쨌든 오늘은 이 논문을 소개시켜 드리는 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. 최근에 외신에도 난 mRNA 백신이, 코로나 백신이 암 치료에도 사용된다는 게 무슨 얘기냐. 그 핵심에는 immune checkpoint inhibitor로서의 기능을 하게 된다. 그러면 이거는 이제 모든 암, 어찌 보면 sensitize 시켜서 그 tumor cell을 다 공격하게 만들 수 있는 기능을 하게 되니까 상당히 순기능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mRNA 백신의 또 다른 기능이 하나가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